마지막으로 모두싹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모두싹은 주로 유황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칼슘, 붕소, 아연, 유황, 목초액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죠. 어, 병충해 예방이 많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어, 친환경으로 많이 뿌려주는데, 어, 식물한테 큰 영향도 없고 괜찮더라고요. 어, 보통 오백 대 일, 그 다음에 이백오십 대 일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이백오십 대 일로 해보겠습니다. 물 이 리터에, 어, 이십 그램을 넣으면 백 대 일 되는데 저는 한 팔 그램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사십 그램 뚜껑인데, 어, 십 그램 못되게 넣어 보겠습니다. 요건 참외나무입니다. 참외. 참외가 진딧물 때문에 크질 못했습니다. 다른 참외는 이렇게 쑥쑥 커가지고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는데, 어, 이거는 옆에 진딧물 때문에 못 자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유황이 들어가 있는 모두싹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일단 진딧물 확인을 하고요. 자세히 보시면 진딧물이 많죠. 전체 다 뿌려주겠습니다. 진딧물이 많다 보니까 잎이 이렇게 쪼그라듭니다. 예. 다른 건 잎이 이렇게 항상 큰데 조그만합니다. 그래서 빨리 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개미가 보입니다. <laughs> 개미가 많죠? 어, 진딧물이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개미가 이렇게 많이 다닙니다. 비교 실험이라든가 실험 재배 이런 거는, 어, 있는 그대로 정확히 해야 됩니다. 실험 재배를 잘못하다가 작물들이 죽는다다 그러면 큰 피해가 있잖아요. 어, 절대로 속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피해가 없잖아요. 설사 병충해는 제거 못한다 하더라도, 어, 식물한테는 해가 없어야 됩니다. 어, 만약에 잘못했을 때 식물이 죽으면, 어, 있는 그대로 시들어진다거나 죽으면 있는 그대로 보여줘야만 됩니다. 잘못된 방식은 따라서도 안 되고 결과 좋을 때는, 어, 서로 공유하고 그렇게 해볼 수도 있잖아요. 이제 모두싹을 충분히 뿌려줬습니다. 옆에도 좀 뿌려주고 참외에다가 쭉 뿌려줬습니다.
세 가지 방법인 물 일 점 오 리터에 마요네즈를 소주잔으로 두 잔, 그 다음에 소주 두 잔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 뿌려줬고, 두 번째 방법은 막걸리 그 자체, 막걸리는 알코올 도수가 오 도 육 도 되는데 그냥 그 자체를 그대로 뿌렸습니다. 어, 세 번째 방법은, 어, 유기농 유황이 들어가 있는 모두싹, 모두싹을 이백오십 배 희석해 가지고 뿌려줬습니다. 어, 오늘 퇴근하고 오다 보니까 좀 늦은 관계로 오늘 결과는 확인 못하고 내일이나 모레쯤 확인해보고 또 영상 찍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저께 진딧물 퇴치제를 뿌려주고 오늘 또 텃밭에 나왔습니다. 결과 확인하러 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친환경 모두싹을 뿌려준 참외를 보겠습니다. 아, 이 참외는 그날 진딧물 때문에 이렇게 못 컸습니다. 어, 옆에 진딧물이 없는 참외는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는데 차이가 많이 나죠. 예, 그날 뿌려줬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흰가루병은 완전히 없는 것 같은데, 어, 잎을 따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정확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딧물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잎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진딧물이 다 퇴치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잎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잎 역시 깨끗하고 없네요. 다시 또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확인한다고 잎을 다 땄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도 다 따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딧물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분명히 그날 진딧물이 많았는데 이게 모두싹은 예방제지만은 퇴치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딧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흰가루병은 완전히 제거됐고 진딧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그저께 텃밭에 나와가지고 퇴치제를 뿌려주고 세 가지 방법으로 뿌려주고 어, 오늘 이렇게 확인 다 했습니다. 어, 한국의 진딧물은 백 가지가 넘는다 했는데 여기 오이와 참외에 있는 부분은 어, 진딧물이 약한 것 같습니다. 어, 세 가지 방법을 써보니까 다 통했잖아요. 다 제거됐는데 어, 약하기 때문에 다 죽었겠죠. 친환경으로 퇴치제를 만들어 줬는데 어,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육안을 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봤을 때는 다 퇴치된 것 같으니까 영상을 참조만 하시고 어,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다 찍어봤고요. <laughs> 참 결과 신기합니다. <laughs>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